안녕하세요. 신림동 원룸 대표 타이밍 부동산의 민피디입니다.
이 원룸은 신림역 3분 초역세권에 있고요. 1m 반지층의 원룸도 상관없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반려동물도 함께 할 수 있고요. 마당도 있습니다. 신림역세권 최저가 분리형 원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창문이 커서 채광도 좋고 환기도 잘 되고요. 밖에는 강력한 안전 철조망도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영상 속에 모든 매물의 실측 면적이라든가 건축연도, 주차 등 상세 설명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원룸의 핵심 옵션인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보여드릴게요. 에어컨 있고요. 신품 같죠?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세탁기는 이렇게 드럼 세탁기가 싱크대하고 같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세면장은 한쪽에 이렇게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반지하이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한 50cm 정도의 턱이 있죠? 반지층이긴 하지만 이렇게 세면장에 창도 있고요. 바깥으로 났죠? 환기 잘 될 것 같아요. 약간 좀 좁아 보이긴 하지만 사용하는 데는 별 문제 없는 변기고요. 샤워기 있습니다.